권영진 대구시장은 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부지 확정 일 주년을 기념해 이전 건의서 제출 시부터 최종 이전부지 선정까지의 사업 추진 과정을 담은 첫 번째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전국 최초로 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의 최종 이전부지가 선정되었습니다. 대구에 있는 민군공항이 군위군 소보면과 의성군 비안면에 새 보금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되고 난 후 칠 년이란 긴 기다림 끝에 성사된 일이기에 그 의미가 더욱 컸습니다. 이번에 발간하는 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사업 백서에는 이천십사 년 오월 대구시가 국방부에 이전 건의서를 제출했을 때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최종 군공항 이전 부지 선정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들을 오롯이 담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사업 백서의 구성을 살펴보면 제일 장에서는 대구 군공항의 이전 배경 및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 과정을, 제이 장에서는 이전 건의서 제출부터 이전 건의서 평가, 예비 이전 후보지 및 이전 후보지 선정, 이전 부지 선정 기준 결정 및 주민투표 실시, 공동 후보지 유치 신청 및 최종 이전 부지 선정 등 사업 추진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제삼 장에는 이전 후보 지역 주민, 중앙부처, 유치 신청 과정에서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대구시 및 여러 관련 기관들의 노력과 상생 과정을, 제사 장에서는 이전 사업의 기대 효과, 종전 부지 개발 구상 및 앞으로의 계획을 수록했습니다. 최종 이전 부지를 결정하기까지의 과정은 갈등을 넘어 갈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군공항 및 민간공항이 함께 이전해야 하는 사업이기에 님비와 핀피의 의식이 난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대구시는 다양한 형태의 갈등을 얼마나 합리적으로 해결할지에 초점을 맞추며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권영진 시장은 앞으로 국방부와 합의각서 체결, 민간사업자 선정 등 험난한 과정이 남아있지만 시도민과 함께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대구시는 최종 이전 부지의 선정 후 기본계획 수립, 합의각서 체결 및 민간사업자 선정 등의 사업 추진 과정을 상세히 담아 민간사업자 선정 후 두 번째 백서로 발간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일사 티비였습니다.